안녕하세요. 오늘도 말금입니다. 오늘은 지혜가 쏙쏙 재미있는 탈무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요술 사과. 옛날 어느 시골 마을에 삼형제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삼형제에게는 세상에 둘도 없는 보물이 한 가지씩 있었지요. 첫째 형은 천리밖도 내다볼 수 있는 망원경을 가지고 있었고, 둘째 형은 하늘을 나는 양탄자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막내는 어떤 병이라도 고칠 수 있는 마술사과 한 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편 그 나라의 왕에게는 한 가지 걱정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밖에 없는 공주가 큰 병에 걸린 것이었지요. 유명한 의원을 모두 불러 여러 치료를 다 해봤는데도 공주의 병을 고칠 수가 없었답니다. 그렇게 왕은 공주의 병을 고치기 위해 간절한 바람을 담아 궁궐 밖에 벽보를 붙였습니다. 내 딸의 병을 고쳐주는 사람을 공주의 신랑감으로 삼고 다음 왕위를 물려주겠노라. 그러던 어느 날 삼형제 가운데 첫째 형이 망원경으로 왕이 붙인 벽보를 보게 되었지요. 아우들아, 우리가 힘을 합쳐 공주님의 병을 꼭 고쳐드리자꾸나. 그러자 둘째가 맞장구 쳤습니다. 그래요, 형. 내 마법의 양탄자를 타고 궁궐까지 날아가면 되겠네요. 그렇게 삼형제는 마법의 양탄자를 타고 눈 깜짝할 사이에 궁궐에 도착했습니다. 궁궐에 도착한 삼형제는 곧바로 왕을 찾아뵈었습니다. 막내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임금님, 저에게 사과 한 개가 있습니다. 이 사과는 요술사과로 어떠한 병이든 말끔히 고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답니다. 어서 공주님에게 이 사과를 먹이도록 하십시오. 그렇게 마술사과를 먹은 공주는 신기하게도 병이 깨끗이 나았습니다. 왕은 몹시 기뻐하며 부하들에게 큰 소리로 명령했지요. 여봐라, 이 기특한 삼형제를 위해서 큰 잔치를 열도록 하거라. 그리고 세 명 중 한 사람을 공주의 신랑감으로 삼을 것이다.
그런데 왕에게도 또 다른 고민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삼형제 중 누구를 공주의 신랑으로 삼는 것이냐 하는 것이지요. 그때였습니다. 큰형이 먼저 나서더니, 임금님, 만약 제가 망원경으로 벽보를 보지 못했다면 저희들 중 누구도 공주님이 병에 걸린 것을 몰랐을 것입니다. 그러니 제가 마땅히 공주님의 신랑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번에는 둘째가 나섰습니다. 임금님, 만약 저의 마법의 양탄자가 없었다면 빠른 시간 안에 이렇게 멀리 날아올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마땅히 제가 공주님의 신랑이 되어야지요. 왕은 둘째의 말을 듣더니 이번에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자 막내가 왕 앞에 머리를 조아리며 말했습니다. 임금님, 만일 제 마술사과가 아니었다면 공주님의 병을 절대 낫게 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제가 공주님의 신랑감이 되어야 하지요. 삼형제의 말을 모두 들은 왕은 곰곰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참을 곰곰이 생각하던 왕은 무릎을 탁 쳤습니다. 이제 되었다. 공주의 신랑감으로 삼을 사람을 정했느니라. 바로 공주의 신랑감은 막내니라. 말을 마친 왕은 막내를 선택한 이유를 알려주었지요. 첫째와 둘째는 망원경과 양탄자를 그대로 가지고 있지만 막내의 하나밖에 없는 요술사과는 공주가 먹어 없어져 버렸지. 공주에게 자신이 가진 하나밖에 없는 보물 전부를 아낌없이 준 막내가 바로 공주의 신랑감일세. 그렇게 왕의 말을 들은 첫째 형과 둘째 형은 고개를 끄덕이며 막내를 축하해 주었습니다. 막내는 아리따운 공주와 혼인을 하였고 서로를 아껴주며 행복하게 잘 살았다고 합니다. 아이를 살린 강아지. 옛날 어느 마을에 강아지 한 마리를 키우는 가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가족들은 강아지를 매우 예뻐하며 잘 보살펴 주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가족들은 모두 외출했고 강아지만 남아서 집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어디선가 뱀 한 마리가 나타났지요. 강아지는 귀를 쫑긋 세우고는 뱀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런데 뱀은 스르르 기어가다가 마당 한구석에 놓여있는 우유통 안으로 고개를 들이밀더니 그만 통 속에 빠지고 말았지요. 뱀은 그렇게 한참을 우유통 안에서 허우적대다가 간신히 우유통에서 탈출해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우유통 속에는 무서운 뱀의 독이 남아있었지요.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외출했던 가족들이 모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때 목이 말랐던 이 집의 어린 딸이 우유를 마시려고 우유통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강아지가 멍멍멍 하며 큰 소리로 짖어대는 것이었습니다. 강아지는 우유통 안에 무서운 뱀의 독이 있다는 것을 가족들에게 알려주고 싶었지만 가족들은 강아지가 왜 짖는지를 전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아이는 아무것도 모른 채 우유를 마시려고 했지요. 그때 갑자기 강아지가 덤벼들더니 우유통을 엎질렀고 쏟아진 우유를 핥아먹었습니다. 그렇게 독이 든 우유를 마신 강아지는 온몸에 독이 퍼져 죽고 말았습니다. 그제서야 가족들은 강아지가 마신 우유에 독이 들어있다는 걸 알아챘습니다. 강아지는 자신을 잘 돌보아 주었던 가족들에게 은혜를 갚기 위해 제 목숨을 바쳐 어린 딸아이를 구해냈던 것이지요. 가족들은 강아지의 죽음을 매우 슬퍼하며 강아지를 마당에 묻어주고는 오랫동안 슬퍼했답니다. 지혜로운 상인. 시골에 사는 상인이 물건을 구입하러 도시에 갔습니다. 아이쿠, 지금 사면 값이 비싸답니다. 급하지 않으시면 며칠 뒤에 물건값을 할인해주는 기간이니 기다렸다가 그때 사세요. 상인은 친절한 도시 상인의 말에 며칠 더 기다리기로 했지요. 그런데 시골 상인에게는 한 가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물건을 사기 위해 가지고 온 큰 돈을 들고 다니자니 잃어버릴까봐 몹시 불안해졌답니다. 이렇게 큰 돈을 들고 다니다가 잃어버리기라도 하면 큰일인데. 아무래도 안 되겠어. 돈을 안전한 곳에 잠깐 숨겨둬야겠어.
상인은 그렇게 사람들의 발길이 뜸한 곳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윽고 사람들의 왕래가 적은 한적한 땅 하나를 발견했지요. 상인은 땅을 파서 돈을 몰래 묻었습니다. 어휴, 이제 좀 안심이 되네. 이렇게 땅속에 돈을 묻어두면 잃어버릴 일은 절대 없을 거야.
내가 매일 와서 돈이 잘 있는지를 확인하면 되니까.
다음 날이 되고 상인은 돈이 잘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다시 그곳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상인이 묻어둔 돈이 깜쪽같이 사라지고 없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돈이 없어졌잖아. 물건 살 돈을 모두 잃어버렸으니 정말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상인이 곰곰이 생각해봐도 땅에 돈을 묻는 것을 본 사람은 없었지요. 그렇게 상인은 골똘히 생각에 잠긴 채 주변을 둘러보다가 조금 떨어진 곳에 있는 작은 집 한 채를 발견했습니다. 상인은 그 집으로 살금살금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이내 작은 집 벽에 창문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옳거니 저 창문을 통해서 내가 돈을 땅에다 묻는 걸 본 게 틀림없어. 내 돈을 가지고 간 사람은 분명 이 집에 살고 있을 거야.
바로 그때였습니다. 집안에서 할아버지가 나왔습니다.
아니, 대체 누구신데 남의 집을 엿보는 것이요?
상인은 얼른 꾀를 내어 말했습니다.
영감님은 큰 도시에 살고 계시니 시골에 사는 저보다 머리가 좋으시겠군요. 제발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할아버지는 우쭐대며 넌지시 물었습니다.
거 대체 무슨 일이길래 그러시오?
상인이 대답했습니다.
어르신, 제가 물건을 사려고 지갑 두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작은 지갑에는 은화 삼백 냥을 넣어두었고 여기 이 큰 지갑에는 은화 오백 냥을 넣었지요. 그리고 작은 지갑은 어제 땅에 몰래 묻어두었습니다. 작은 지갑은 땅에 잘 묻어두었으니 안심이 되는데 이 큰 지갑을 들고 다니려니 몹시 불안해서요.
이 큰 지갑도 작은 지갑처럼 어제 그 자리에 묻어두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이 큰 지갑은 다른 사람에게 맡기는 것이 좋을까요? 제발 저에게 지혜를 좀 빌려주십시오.
그러자 할아버지가 눈을 번뜩이며 대답했습니다.
아이코, 어찌 다른 사람을 믿고 그 큰 돈을 맡긴단 말이오. 나라면 그 큰 지갑도 그 자리에 함께 묻을 것이오.
상인은 그렇게 할아버지에게 감사 인사를 하고는 발길을 돌렸습니다. 욕심 많은 할아버지는 상인의 말을 듣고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내, 내가 이럴 때가 아니지. 이게 웬 떡이야. 얼른 가서 작은 지갑을 도로 묻어야겠어. 아까 그 젊은이가 큰 지갑을 묻으려고 땅을 팠다가 작은 지갑이 없어진 걸 알면 큰 지갑도 안 묻을 테니까 말이야.
할아버지는 서둘러 훔친 지갑을 다시 땅에다 묻었습니다. 상인은 그렇게 할아버지의 모습을 지켜보다가 할아버지가 집으로 돌아가자 유유히 지갑을 꺼내갔답니다. 오늘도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좋은 밤 되세요.